자, 일단 동그라미 삼 번. 어, 현금과 보조 문제가 나오면 꼭 여러분들이 먼저 체크하실 건 가, 가급적 현금과 보조 언제 발생했는지를 꼭 보셔야 돼요. 어, 그럼 얘는 현금과 부족이 언제 발생했냐면 기말 현재 발생한 거예요. 됐죠? 그러면 보시자마자 얘는 기말에 현금과 부족 분개 끊으면 안 돼요. 이게 핵심. 기말에 현금과 부족 분개 끊으면 안 돼요. 그날 끊었다 그날 없앨 거거든. 됐죠? 그러면 이때는 그냥 현금이 되는 거예요, 결론은. 예, 그래서 어떻게 하시냐. 자, 지금 그러면 현금 장부상 금액은 칠만 원인데 실제 현금은 팔만 오천오백 원이에요. 그럼 얘는 현금 과다란 말이에요. 그죠? 그럼 현금 과다인데 원인을 알 수 없어요, 기말까지. 그러면 잡 이익이에요. 과다니까. 되죠? 어, 그래서 잡이익 만 오천오백 원. 그죠? 어, 그리고 그냥 현금을 늘리는 거예요. 차변에 현금 만 오천오백 원. 그죠? 왜냐면 십이월 삼십일일자에 얘를 얘로 해야 되거든. 그렇죠? 그리고 요날 현금과 부족 툭 끊었다가 십이월 삼십일일 현금과 부족 툭 없앨 거잖아, 바로. 그죠? 어, 그래서 요것만 나오는 거, 요게 답이에요. 그래서 십이월 삼십일일에 차변에 현금 만 오천오백 원, 대변에 현금과 부족. 아, 현금과 부족 뭐, 잡익이지 뭐 하는 거야. <laughs> 잡익. 쏘리요. 어, 열심히 설명해도 뭐 하는 거냐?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보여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 집에 가고 싶다라는 거예요. <laughs> 됐죠? 이렇게. 예. 자, 그 다음에 이 번이에요. 사 번, 사 번. 예. 자, 사 번은 항상 시험에 뭐뭐 했었던 이런 말 나오면 현금과 부족 기말에 발생한 게 아니라 당기 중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 그러면 여기 장부상 현금보다 실제 현금이 부족하여 여기 있죠. 현금 과부족 계정을 처리해 두었던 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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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 어. 그럼 이건 현금 부족이 당기 중이었던, 그거야, <laughs> 당기 중이었던. 예. 자, 그랬는데 얘가 사십오만 원 있었는데 삼십만 원은 원인을 밝혀낸 거죠. 뭐냐면, 아, 외상매입금 갚았네. 그럼 이거는 부채가 감소해야 되는 거예요. 음. 근데 나머지 잔액은 십오만 원이잖아요. 요거에 대해서는 원인을 알 수가 없는데 현금 부족이죠. 부족이니까 얘는 십오만 원 잡손실 돼야지. 오카이? 예, 그래서 분개를 해보면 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려야 되니까 삭제하면서 할게요. 원래는 여기에 쭉 이어서 해야 돼, 원래가. 그렇죠? 전 보여드리기에 삭제 좀 한다고. <laughs> 알았어, 알았어. <laughs> 자, 해볼게요. <laughs> 오, 오, 방금, 나, 나 방금 쫄, 쫄았어, 방금?
차변에. 자, 일단 외상매입금이란 채무 상환했으니까 부채가 감소해야지, 차변에. 그죠? 어. 그리고 외상매입금 조심하시고 항상 결산이라고 하더라도 채권 채무는 거래처 무조건 거셔야 돼요. 그죠? 그래서 여기에 풀은 음, 삼십만 원. 그죠? 어. 그리고 나머지 잡손실이라는 비용이 차변에 십오만 원. 잡손실. 음. 근데 지금은 현금 과부족이, 현금 부족이 당기 중이었으니까 당기 중에 분개를 끊었었겠죠. 현금 과부족에 대해서. 그럼 기말에는 분개를 끊어서 없애야지. 당기 중에 끊었던 분개를 기말에 없애야지. 시점이 다르잖아요. 밑에는 현금 과부 적어주면 되는 거예요. 근데 빵꾸가 어디에 나냐면 지금 대변에 빵꾸 날 거예요. 그럼 대변에 현금 과부족. 왜? 현금 과부족으로 처리했던 건 사십오만 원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사십오만 원이니까 영이 되는 거지, 기말에. 가끔씩 선생님 십오만 원만 하면 안 되나요? 안 돼. <laughs> 사십오만 원 처리했던 게 사십오만 원이 부족이잖아요. 그럼 당연히 당기 중에 현금 과부족으로 처리했던 건 사십오만 원이기 때문에 기말에 잔액이 영 되려면 사십오만 원이 다 까야 되는 거예요. 십오만 원 까면 삼십만 원 남아버리지. 이해되시겠어요? 그리고 어, 이게 두 번째 사 번. 자, 그 다음에 이제 칠 번하고 팔 번 이제 그 머, 머리 잘 정리하시고 <laughs> 해볼게요. 자, 여기 원래 머리 여기 불나는 동네 맞아요. 선급비용 쪽이. 내일 뵐 수 있죠? <laughs> 내일 봐야 돼요. 내일 뵈야 돼. 자, 보니까 칠 번하고 이제 이거 이 차이예요. 뭐냐면 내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일일 요때 일 년분 임차료 천이백만 원 냈어요. 냈는데 전액 선급비용 처리했으니까 얘는 요 십일월 일일에 십이 개월을 십이 개월치 임차료를 전액 자산 처리한 거고, 선급비용 처리했으니까. 그렇죠? 근데 얘는 다른 점. 얘는 어디 갔어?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일일 화재, 영업부 화재보험료 육백만 원을 영우상사에 선납하고, 일 년분, 일 년분. 그렇죠? 선납하고, 어, 이때는 보험료 처리했대요. 그죠? 어, 그럼 얘는 요, 어디 있어? 요 날. 요 사월 일일 날, 요때. 맞죠? 요때, 예, 십이 개월 분 보험료를 전에 비용 처리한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음. 그러니까 항상 선급비용 문제면 꼭 십이월 삼십일일자는 부수적이에요, 부수적. 이게 훨씬 중요해요. 어떻게 처리했는지. 여기도 중요해요. 어. 자, 요게 먼저죠. 요게 먼저예요. 어. 자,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이천이십사 년. 자, 십이월 삼십일일. 음. 그럼 요 날짜 입장에서 일단 좀 생각해 보시면, 그러면 우리가 선급비용은 몇 개월치 남았어? 선급비용. 아니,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자 입장에서, 그렇죠, 그렇죠. 여러분들 일단 해볼게요, 그냥. 어. 그러면 일단 일 개, 일 년분 임차료 낸 날로부터 지금 이 개월 지났죠? 그죠? 그럼 이 개월이 지났기 때문에 이 개월치는 올해 연도 말 입장에서 비용으로 인식이 돼야 돼요. 그죠? 그래서 여기, 아이고, 아이고. 음. 여기에서는 이 개월분은 비용으로 인식돼야 되는데 그 비용이 임차료라는 비용인 거죠. 임차료라는 비용으로 인식이 돼야 돼요. 맞죠? 어. 그런데 보니까 회사가 일 년분 임차료 내면서 전액 자산 처리했대요. 맞죠? 그럼 이거, 요거, 그럼 요거랑 맞춰야지. 그럼 이때 십이월 삼십일일 날 이 개월치 임차료가 비용 인식돼야 되는데, 만약에 얘가 일 년분 내면서 임차료 비용 처리했으면 달라지는 거예요, 말이. 맞죠? 그러니까 뭐가 인식돼야 되는데 이거 하기 전에 뭐로 했으면 얘가 어떻게 돼야 돼, 이분계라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어, 그러면 얘가 이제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일일에 그럼 전액 임차료 일 년분 내면서 임차료라는 비용이 아니라 선급비용이 자산 처리했잖아요. 그럼 거꾸로 얘기하면 임차료라는 비용으로는 처리를 안 한 거예요. 십이 개월치 내면서 임차료라는 비용은 안 잡았어. 그죠? 어, 이게 먼저고. 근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이 개월치 임차료 인식이 돼야 되잖아요. 맞죠? 그러면 처음에 임차료라는 비용을 안 잡았는데 십일월 일일 날, 십이월 삼십일일 날 임차료라는 비용이 이 개월치는 인식이 돼야 돼요. 그렇죠? 그러면 안 잡은 거에서 이 개월치 인식되려면 이 개월치의 비용을 늘려줘야죠. 오케이? 음. 그러면 임차료는 비용이니까 차변, 음, 늘려주는 건 증가니까 그대로 차변. 그죠? 어. 이 개월은 얼마예요, 보니까? 한 달에 얼마? 백이죠, 백. 그냥 십이 개월 나누면 한 달에 백만 원이잖아요. 그죠? 백만 원인데 이 개월치 올려줘야 되는 거니까 네, 차변으로. 음, 그래서 차변에 임차료. 본사라고 돼 있죠? 본사니까 팔백 번대. 요게 이백만 원. 이렇게 가야 돼요. 이렇게. 십이월 삼십일일 날 임차료라는 비용 이백 늘린 거예요. 됐어요? 이렇게? 음. 자, 그 다음에 말이 맞아야지. 그러면 여기, 그럼 십이월, 우리가 십일월 일일 날 이때 일 년분 임차료 내면서 전액 선급비용 자산 처리했잖아요. 그럼 십이월 삼십일일자 입장에서도 선급비용이 몇 개월치인지 확인을 해야죠. 그래서 그 분개를 끊는 거예요. 그럼 지금 선급비용은 몇 개월치냐면, 여기다 써볼게요. 이천이십사 십일월에 일, 십이 개월치 냈으니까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십일일까지의 보험료를 원샷으로 요날 다 낸 거예요, 이때. 그죠? 그러면 올해 연도 말 입장에서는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 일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 개월치 보험료 먼저 낸 거잖아요. 맞죠? 어, 그러니까 이때는 이십, 그러니까 요때 선급 비용은 십 개월치가 인식이 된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그 인식되는 분개를 만드는 거예요. 처음 했던 분개를. 아셨죠? 어, 처음 했던 분개, 인식하는 분개를 만드는 거야. 근데 그 인식이 취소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증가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어, 여기. 여기에다가 뭐라고 적냐면, 그럼 여기 십 개월치 선급비용, 선급보험료, 선급임차료, 선급비용을 인식을 해야 돼요. 분개 인식, 인식을 해야 돼요. 이해, 이해되셨어요? 그죠? 어, 근데 문제는 회사가 처음에 십이 개월치 임차료를 전에 선급비용 잡았단 말이에요. 자산이 선급비용이었죠. 자산 여기가 선급비용이란 말이에요. 이게 먼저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이걸로 처리했는데 우리가 올해 연도 말 입장에서는 십 개월치 선급비용이 인식된단 말이에요. 십이 개월 다 잡아놨는데 이천이십사 년도에. 되세요? 어, 그럼 십이 개월 처리했던 거에서 십 개월치가 인식되려면 선급비용 이 개월치가 빠져야 돼. 취소가 돼야 돼. 십이 개월 처리한 걸 이 개월치, 십이 개월 다 잡아놨는데 선급비용을. 올해 연도 말에 십 개월치 선급비용 인식되려면 이 개월치가 날아가야지. 그죠? 어, 그럼 선급비용은 자산이에요? 비용 아니다. 차변. 맞죠? 감소는, 취소는 감소예요. 맞죠? 감소니까 반대편 대변. 그래서 대변에 선급비용. 아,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는 채점 대상은 아닌데 우리가 선급비용 이런 것들이 있죠. 얘네들은 거래처 걸어도 되고 우리 시험 안 걸어도 돼요. 어, 임차료는 비용이니까 안, 얘도 마찬가지예요. 임차료는 비용이니까 걸어도 되고 안 걸어도 되고. 우리 항상 채권 채무만 걸잖아요. 그래서 현실에서는 원래 선급비용에 거래처 걸어야 돼, 실제로는. 업무하실 때는. 근데 이백이 페이지에 보시면 선급비용에 대한 언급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얘는 걸어도 정답, 안 걸어도 정답이에요. 아마 이백이 페이지 확인해 보시면 선급비용 이런 애들은 뭐 채권 채무다 이렇게 없어요. 네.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다가 임차 빌딩 이렇게 하셔도 정답. 이렇게 하셔도 정답. 안 걸어도 정답. 아셨죠? 한번 감. 마지막 팔 번하고 마칠게요. 자, 얘도 마찬가지. 자, 여기에서 십이 개월분 보험 전에 비용 처리했죠. 그때, 예, 근데, 자, 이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자 문제잖아요. 그럼 일 년분 보험료 낸 날로부터 구 개월이 경과할 겁니다, 아마. 맞죠? 그러면 구 개월치는 제때 낸 보험료니까 구 개월치 보험료가 올해 연도 말에 인식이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때 십이월 삼십일일 날 구 개월분 보험료 비용이 인식이 돼야 돼요. 맞죠? 여기까지 동의되시겠어요? 어, 근데 핵심 뭐냐면 이때 전에 잠깐만, 비용 처리했는데 엄밀히 얘기하면 이때가 전액 보험료라는 비용 잡은 거죠? 보험료라는 비용으로 처리했던 거예요. 그러면 당초에 먼저 처리했던 걸 십이월 삼십일일자 그 인식되는 분개를 하는 거예요. 음. 그러면 십이 개월분 보험료를 전부 다 비용 잡았는데 올해 연도말, 올해 연도말 입장에서는 구 개월치의 보험료가 인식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삼 개월치, 십이 개월치 다 잡아놨더니 올해 연도말 알고 보니까 구 개월치 보험료만 잡혀야 돼. 뭐 어떻게 해야 돼요? 삼 개월치의 보험료를 취소해야지. 그죠? 어, 그럼 보험료, 비용은 차변, 취소면 감소니까 반대편 대변. 여기에 삼 개월. 되셔요? 취소, 취소? 오케이? 음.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그러면 이제 올해 연도 말 입장에서, 올해 연도 말 입장에서, 요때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오 년 오, 아니, 오월은 아니구나. 삼월 삼십일일까지 보험료를 요날 다 낸 거잖아요. 맞죠? 어, 그럼 올해 연도 말 입장에서 선급 비용, 먼저 낸 보험료가 삼 개월치가 인식돼야죠. 요때 삼 개월치의 선급 비용이란 자산이 인식돼야 되는 거예요. 자산이, 에이씨, 보험 이렇게 적혀지냐? <laughs> 인식돼야 돼요. 그죠? 음. 근데 이걸 만들어야 돼. 근데 요 날짜에 선급 비용이란 자산으로 안 잡았단 말이야, 하나도. 일 년분 보험료 사월이라 냈을 때. 맞죠? 그래서 요때 선급 비용이라는 자산으로는 인식을 안 했잖아요. 안 했죠. 처리 안 했죠. 어, 안 했는데 얘가 이제 십이월 삼십일일 날 삼 개월치 선급비용 인식해야 한단 말이에요. 그럼 안, 했, 안 했는데 삼 개월치 선급비용 인식하려면 선급비용 삼 개월치 늘려야지. 되셔요? 예. 그러면 아마 십이 개월로 나누시면 한 달에 오십일 거예요. 오십? 맞나? 아, 그 오십에 삼 개월이니까 얼마야? 십오만 원? 아, 백오십, 백오십. 예, 백오십에 백오십. 예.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일단, 어디 갔어? 대변에 보험료 취소하는 거예요. 삼 개월치. 음, 보험료. 백오십. 요게 십이 개월 잡았던 거에서 구 개월만 인식해야 되니까 삼 개월치 취소. 분개. 오케이? 음. 그 다음에 차변에. 자, 선급비용이라는 자산을 인식해야죠. 삼 개월치 올해 연도 말 입장에서. 어, 인식해야 되는데 회사가 사월 일일날 선급비용이라는 자산을 인식 안 했을 때 비용 처리하였다라고 했으니까 선급비용이라는 자산을 인식 안 한 거잖아요. 사월 일일날. 근데 올해 연도 말에 삼 개월치 선급비용 인식해야지. 안 한 거에서 삼 개월 대기하려면 선급비용 자산 삼 개월 늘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이렇게 하시는 추천. 머릿속, 머리에서 왔다 갔다 하시면. 차변의 선급비용. 네, 요게 네 번째. 됐죠? 음.